동계 올림픽이 가까워지면서 거울처럼 빛나는 아이스링크장 많이 보셨을 텐데요. 동계 스포츠 시설이 전무한 충북의 꿈나무들에게는 별나라 얘기입니다. 훈련은 아스팔트에서 하더니 대회는 어이없게도 논바닥이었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교육감 트로피가 내걸린 충북 빙상경기대회. 곡선 주로에서 머뭇머뭇, 연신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무서워요. 왜? 몰라요. 그냥 뭐 미끄러워요.
출발선을 힘차게 차고 나가던 선수들도 알아서 속도를 줄입니다. 쩍쩍 금이 간 바닥 표면은 제멋대로 울퉁불퉁한 상태.
안에 보면 약간 울퉁불퉁한 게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열심히 한 것보다 안 다친 게 더 중요하니까.
전력으로 달렸다가는 큰 일을 당할 것 같아 전국체전 메달리스트도 엉금엉금 다닙니다.
울퉁불퉁하고 얼음이 많이 파여 있어서 날이 걸려요. 계속.
충북 빙상경기연맹이 주관하는 삼십삼 년 전통의 대회 경기장은 바로 논바닥. 가로 세로 사십 미터 논에 물을 부어 얼리고 며칠 전 내린 눈을 쌓아 원형 트랙을 만들어 경기장 아닌 경기장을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초 충북에 유일했던 아이스링크가 수익성 문제로 문을 닫아 그나마 지난해는 대회 개최도 못했습니다. 훈련은 길바닥, 대회는 논바닥인 현실 앞에 연맹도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듭니다.
경기가 안 됩니다. 사실은 제 실력을, 제 기량을 닦을 수가 없어요. 이런 빙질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다치지 않고 그냥 그 명맥을 유지하기 위한.
이런데도 충북의 빙상 꿈나무는 이번 전국 동계체전에도 금메달까지 따내는 기적 같은 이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MBCNEWS 심충만입니다.